서울 광화문 광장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명소 감사의 정원이 새롭게 탄생합니다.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벌써 칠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. 폐허를 딛고 일어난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룬 번영의 나라가 됐고, 수도 서울은 세계 도시 경쟁력 육 위의 글로벌한 도시가 됐습니다. 당시 우방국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 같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번영을 찾기는 어려웠을 거라고 봅니다. 이처럼 현재의 대한민국을 있도록 도와준 이십이 개 국가의 감사와 경의의 마음을 시각으로 표현한 감사의 빛 이십이가 바로 이곳 광화문 일대에 들어서게 되는 거죠. 오에서 칠 미터 높이의 조형물은 이십이 개 참전국에서 채굴된 석재를 들여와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구조물 측면에는 참전국의 고유 언어로 해당 국가의 문학작품, 글귀 등을 새겨서 참전 용사의 희생을 그리게 됩니다. 해당 국가의 국민이라면 아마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찾았을 때 가장 먼저 들리게 되는 곳이 감사의 정원, 감사의 빛 이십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하 공간도 조성해서 해당 국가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상징 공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이십이 개국의 현지 모습을 영상, 이미지 등으로 만나볼 수 있는 미디어 월로 꾸며질 지하 공간도 아마 많은 관광객들이 찾게 되는 명소가 되겠죠. 이뿐만이 아닙니다. 감사의 정원과 연결되는 세종로 일대의 재정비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사계절 즐기는 광화문 광장의 재탄생이 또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. 수도 서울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감사의 정원 그리고 세종로 공원의 재탄생이 이제 시작합니다. 이십칠 년 완공되는 그날까지 많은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